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영상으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안내해드릴 매물, 경기도 여주시 우만동에 위치한 대규모 신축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오늘 단지는 현재 분양이 70% 이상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크게 샘플하우스 두 채를 기준으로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먼저 지금 외관만 보고 계신 주택이 단지 내에서 지금 4억대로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대지면적 134평, 건평 크기 39평으로 건축이 됐고요. 분양가 4억 8천만 원에 분양 중에 있습니다. 1층에 방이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나이가 있으신 분들보다는 다소 젊은 분들이 거주하시기에 조금 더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거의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부 39평 크기, 아직 공사 중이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시고 단지 방문하시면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른 주택들에 비해서 분양가가 조금 낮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오늘 내부까지 살펴보실 샘플하우스 안내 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은 150평, 건평 크기 41평으로 건축을 했습니다. 원래는 계약이 되었던 세대인데 지금 계약자분의 사정으로 인해서 다시 해약되어서 나온 매물이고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거실창 기준으로 향이 남향은 아니지만 강 조망을 바라보고 있는 주택입니다. 물론 앞쪽에 주택이 들어선다면 아주 트인 조망권까지는 확보가 조금 힘들겠지만 그래도 1, 2층의 각 공간에서 남한강 조망권이 꽤 확보가 되어 있는 샘플하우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고 계신 샘플하우스 분양가격은 5억 6천만 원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동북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향이 조금은 아쉬운 매물인데요. 철근 콘크리트 골조로 단단하게 건축을 했고 단열에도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남향의 주택이 아닌 점을 조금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앞마당은 보시는 것처럼 잡석, 그리고 펜스, 부동 수전이나 바베큐를 할 수 있는 화로까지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쁜 기본 조경수도 기본적으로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쪽으로는 텃밭 공간, 그리고 거실창과 주방창 앞쪽으로는 넓은 석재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럼 현관 전실부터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일괄수동 스위치 옵션, 그리고 키 큰 신발장과 수납 공간, 바닥 띄움 시공까지 잘 들어가 있는 전실 공간이고요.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으로는 주방과 거실 공간이 LDK 형태의 구조로 자리 잡고 있고요. 1층 바닥 면적은 24.5평으로 건축을 했습니다. 손님용 욕실을 포함해서 메인 침실, 그리고 주방과 거실, 다용도실까지 나와 있는 구조고요. 현재 단지 내에는 오늘 영상으로 보신 주택 외에도 다른 구조, 다른 타입의 주택들 샘플하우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방문하시면 비교해서 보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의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4.6m 그리고 4.5m의 폭, 작지 않은 크기로 확보되어 있고요. 넓은 전창을 통해서 바로 앞마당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창 앞쪽으로는 나름의 남한강 조망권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창호는 단열이나 기밀성 등급이 높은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전체 다 시공을 했습니다. 오늘 주택은 현재 허가가 근린생활시설로 나와 있습니다. 취득세가 조금 높지만 그래도 다가구 2주택에 해당이 안 된다는 장점이 있는 매물이고요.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11자 형태의 구조, 3구 인덕션, 와이드 개수대, 넓은 채광 환기창이 잘 나와 있습니다. 가운데 위치해 있는 아일랜드 식탁에는 1구 쿡탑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내방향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매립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는 별도의 주방 다용도실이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탁기나 건조기 그리고 김치냉장고까지는 수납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 통해서 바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뒷마당 쪽에 여분의 추가 창고 시공하신다면 충분히 활용 공간 조금 더 좋아질 것 같고요. 거실과 주방의 전창 마주보고 있는 쪽으로는 나름의 중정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전체 다 픽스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계속해서 보실 공간은 중문 기준 왼편에 위치한 1층의 메인 침실입니다. 퀸사이즈 침대나 추가 여분의 붙박이장 시공하셔도 동선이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공간은 여유있게 잘 나와 있고요. 삼면을 전체가 다 창으로 나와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 조금 더 신경을 썼습니다. 기역자 형태의 공간을 따라서 붙박이장과 화장대를 시공해 놨고요.
앞마당 쪽을 보고 있는 넓은 채광 환기창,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옆쪽으로는 별도의 욕실이 나와 있는데요. 환기창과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좌변기까지 넓은 공간에 깔끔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보통 창고로 많이 활용하는 계단 아래 공간을 손님용 욕실로 꾸며놨고요. 세면대와 좌변기를 알차게 배치해 놓은 모습입니다. 1층에만 욕실이 2개 나와 있는 오늘 샘플하우스고요. 2층 올라가는 계단에는 핸드레일, 그리고 계단 폭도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앞쪽에 중문을 시공해 놔서 단열이나 방음에 조금 더 효과적일 것 같고요. 2층은 바닥 면적이 총 16.3평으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가운데 작은 거실을 기준으로 공용 욕실과 좌우측에 각각 침실이 하나씩 나와 있고요. 2층 거실 쪽으로는 앞으로 바로 전창을 시공해서 채광이나 조망권 신경을 썼습니다. 아무래도 2층에서는 남한강 조망이 조금 더 잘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박공 형태의 지붕 라인을 따라서 층고도 아주 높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우수하고 답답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2층의 모습입니다. 계단 기준으로 왼편에 자리 잡은 첫 번째 침실인데요. 앞뒤쪽으로 각각 채광 환기창이 잘 나와 있습니다. 천장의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2층의 외부 테라스 쪽으로는 코너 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은 2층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방 사이즈가 넓게 나오진 않았지만 앞쪽 창을 통해서 개방감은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2층의 공용 욕실인데요. 환기창, 샤워 파티션, 좌변기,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고급 도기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확인하실 2층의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 두 번째 침실 크기가 아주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천장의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박공 형태 지붕 라인 따라서 역시 층고가 아주 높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코너 창은 물론이고 채광 환기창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뒷마당 쪽으로 별도의 픽스창까지 나와 있습니다.
다른 전원주택의 메인 침실 정도 크기로 잘 나와 있는 높은 층고, 그리고 붙박이장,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갖춘 두 번째 침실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단지 내에는 4억 후반대 지어진 샘플하우스도 있고요. 아직 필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선택하셔서 원하시는 형태로 맞춤 시공도 가능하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역자로 꺾여있는 2층의 외부 테라스도 공간이 작지 않은데요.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는 펜스 그리고 전기 콘센트 시공되어 있고요. 추가 어닝이나 넥산 등 시공하신다면 사계절 내내 이용 가능한 훌륭한 외부 테라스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 외부 공간 전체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오늘 단지는 바로 남한강 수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유해시설이 전무하고요. 단지 바로 옆쪽으로는 선사유적지를 끼고 있는 산책 코스가 잘 가꿔져 있습니다. 또한 인근 버스정류장까지는 도보로 약 3분 거리, 여주 시내까지도 차량으로 10분, 여주 e-마트 역시 자차 10분 거리, 경강선 여주역까지는 자차 12분 정도 소요가 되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인근 여주 IC까지는 차량으로 약 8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시내권 가깝고 주변에 유해시설 없는 철근 콘크리트 골조의 대단지 전원주택 매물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 유선이나 댓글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